자, 진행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시작할 때 보시면 천천히 내려와 볼게. 가장 첫 번째죠. 예제 일 번입니다. 이십육 강 예제 일 번. 지금 본인들이 보시고 있는 지문과 그 제가 지문 배치 똑같습니다. 그치? 흥미로운 부분 of human psychology니까 인간 심리, 정신이죠. 인간 심리의 흥미로운 부분은 흥미로운 부분은 be동사 다음에 that절 들어옵니다. 아, that 이하라는 것입니다. that 이하라는 것인데 that 이하라는 것입니다. 자, be동사 뒤에서 보어 역할하는 명사절이 들어왔습니다. Be동사 뒤에서 보어 역할하는 명사절. 그러니까 문장 덩어리인데 명사절 들어왔죠? 그리고 뒤에 명사절 뒤에는 완전하다는 거 한 번만 잡아주시면 되고, 완전하다 음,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 that 이하라는 겁니다. We, 우리가 tend to 부정사 잡을게요. Tend to 부정사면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그래서 이거 내가 비슷한 표현들 보통 많이 잡아드리는 게 꼭 같이 알아두셨으면 하는 게 be inclined 그 다음에 to 부정사입니다. Be inclined to 부정사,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Like things, 어떤 것들을 more, 더 많이 좋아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거. And 그리고 and 그리고 find, 발견하는데, 자, 우리가 지금 보면 병렬 이렇게 잡으셔야 될 것 같다. 좋아하는 경향이 있어요. And 이 번이죠. 발견하는 경향이 있어요. 어. To like and to find. 좋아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리고 발견하는 경향이 있어요. Them, 걔네들이니까 여기서는 이 things가 그대로 오시는 거겠지. 걔네들을. 걔네들을. 자, 그 다음에 구조만 잘 봐주시면 동사 다음에 목적어 more appealing, 목적격 보어가 들어옵니다. 목적어를 목적격 보어, 보어하다고 발견하는 경향이 있는데 걔네들을 appealing은 단어 뜻 한 번만 체크할게요. 매력적인. 걔네들을 더 매력적이다라고 발견하는 경향이 있다. 그리고 비슷한 단어 하나만 잡을게요. appealing에서 비슷한 단어이면 attractive, 매력적인이죠. 걔네들을 더 흥미롭다, 매력적이다라고 발견하는 경향이 있다. If 앞에서 끊어주시면 됩니다. 아. If 뭐라면 everything 모든 것인데 about those things 그러한 것들에 대한 everything 모든 것이 if라고 하는 일단 접속사 들어왔다. 접속사. 그러한 것들에 대한 모든 것이 주어 not obvious. obvious가 명백한 거죠. 명백한 거는 여기서는 아마도 clear라든지 아니면 뭐야? apparent라든지 이런 같은 단어들 좀 많이 알아두세요. 명백하고 눈에 보이지 않는다면, 그러한 것들에 대한 모든 것이 명백하지 않는다면 끊어주시면 체크 한번 해주시면 되고, 명백한. 그 다음에 the first time 얘를 제가 박스를 치면 이게 접속사처럼 생각하시면 좀 편합니다. 접속사. 그래서 주어 동사가 들어와서 접속사니까 the first time이면 뭐뭐 하는 첫 번, 처음에라고 보시면 되겠죠. 주어가 동사하는 첫 번째, 뭐뭐 하는 처음에, 뭐뭐 하는 처음에. 우리가 걔네들을 경험하는 처음에 명백하지 않다면 그것들을 더 매력적이다라고 느끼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The first time 같은 경우는 접속사로 풀어주셔서 주어 동사 뒤에 목적어 들어오신 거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우리가 그거를 경험하는 처음에. 자, 이것은 확실히 사실이야. 음악에서 사실입니다. 음악에서 사실인데, 음악에서 사실인데, for example은 연결어는 다 주의를 합니다. 연결어 파트를 가지고서 뭐 문장을 삽입하시는 것도 낼 수 있고 연결어 자체를 고르는 것도 다 얘기하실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we 우리가 might hear 들을지도 몰라 노래 하나를 라디오에서 for the first time 처음으로죠. 내가 끊었지. 처음으로 라디오에서 음악 하나를 듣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이제 하나 잡자. that에다가 동그라미 칠까? that에다 이렇게 박스 한번 쳤어. that에다가 뒤에 누가 없니? 주어가 없네. 그러면 주격 관계 대명사지, 그치? 주격 관계 대명사 뭐뭐 하는. 근데 문제 이제 선행사가 누구냐라는 거죠. 선행사가 누구냐라고 했을 때 우리의 interest, 흥미를 끈다라는 얘기지, 그치? 그럼 우리의 흥미를 끄는 거는 이렇게 볼 수 있지 않을까? 그치? 조금 건너뛰셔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우리의 흥미를 끄는 노래. 그치? 중간에 전치사 명사. 전치사 명사가 좀 많이 끼어들었죠? 우리의 interest, 흥미. 흥미를 끄는 노래 하나를 듣는다. 들을지도 모르시고 and, 그 다음 자 and가 나왔는데 이제 여기서부터는 and 뒤에 그러면 이 decide가 과연 누구랑 걸리느냐 라고 했을 때 hear 브이원으로 잡으시고요. 들어. 그리고 나서 decide 결정을 하는 거지. 듣고 결정을 합니다. Hear and decide야. decide 다음에는 그냥 목적어가 아니라 that절을 빼뜨렸네요. that 이하라는 것을 우리가 그걸 좋아한다라고 결론을 내립니다. 결론을 짓죠. 어. 우리의 흥미를 끄는 노래 하나를 라디오에서 처음으로 듣고 결정을 내린다. 우리가 그걸 좋아한다고 결정을 내린다. 체크 되실까요? 내려도 괜찮겠습니까? 내려가 볼게. 그 다음 문장 사 번 문장이죠. 사 번으로 가볼게요. 사 번으로 가면 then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자 next time 잡을게. 얘도 마찬가지. 너네 근데 컴마 끊겨 있는 거에서 대충 느낌은 오셨을 것 같아요. 접속사야, 접속사. 뭐뭐 하는 다음에, 다음번에죠. 다음번에 이렇게 볼게. 뭐뭐 하는 다음번에. 뭐 하는 다음번에? 우리가 듣는다. 그것을 듣는 다음번에. 자, 처음 듣고 나서 이제 그 다음에 다음번에 듣습니다. 다음번에 우리는 듣는데 lyric 가사죠. 이제 가사를 들어요. 가사를 듣는데 그 가사가 뭐냐면 자, 빨간 색깔로 제가 한번 잡으면 가사 We didn't catch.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가 들어와서 앞에 명사 수식합니다. 우리가 catch는 잡아내지 못한 가사. For the first time 에서 끊을게요. 아, the first time이니까 끊으시면 여기서 끊어주시면 처음에지, 그치? 괄호는 묶어주시면 되고 처음에는 알아채지 못한 가사 하나를 듣습니다. 가사를 듣는데 아, 뒤에 목적어가 없구나. 중간에 목적격 관계대명사의 생략 잡아주시면 되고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나 which의 생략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음.
Or 아니면, 자, or 아니면이 들어갔어요. 자, 아니면은 we might notice, 우리 눈치챌지도 모릅니다. what에 일단 밑줄도 들어와 있고 한데 what 잡아볼게요. 자, what 그 다음에 piano and drums 니까 뭐니? 여기서는 의문사. 제 생각에는 의문사, 주어, 동사. In the background를 괄호로 묶을게. Notice의 목적어 역할하는 간접 의문문입니다. 목적어 역할하게끔 쓰였죠. 피아노와 드럼들이 background니까 배경에서 무엇을 are doing 진행이죠. 하고 있는 중인지. 하고 있는 중인지를 눈치챌지도 모릅니다. 처음에는 그냥 관심을 끌어서 들었는데 다시 들으니 가사가 들리고 배경에 있는 피아노와 드럼이 들리고. 자, 그리고 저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what은 어떤 성격으로 쓰시든 니네가 관계대명사로 쓰시든 의문사로 쓰시든 뒤에가 어떡하다? 불완전한 건 기본이다. 뒤에가 불완전해요. what은. 불완전하다. 여기서도 뭐가 없어? doing 뒤에 목적어가 없는 구조. what은 항상 뒤에가 불완전하게 따라오게 되어 있다. 체크 한번 해주시고요. 확인되실까요? 괜찮습니까? 어, 지문이 거의 문장 전반에 포인트가 좀 많이 들어가 있어서 그 다음 문장이, 자, 이거는 사실은 너네가 제 생각에는 이거를 가지고서 성격적인 부분을 물을 수 있는 게 되게 많은 문장입니다. 자, special harmony 일단 가볼게. 특별한 하모니가 emerge가 뭐야? 나타나고 등장한다. 자, 나타나고 등장한다. 자, 그럼 내가 너네한테 묻고 싶은 건 뭐냐면 that이야. That이야, that. 요거. 얘가 동사 뒤에 왔죠. 일단 miss 다음에 들어왔지. 우리 계속 많이 보는 패턴이 동사 뒤에 들어온 that은 목적어 역할하는 명사절. 그치? 근데 그 조건이 내가 뭐라 그래서 뒤에가 완전해야 돼. that 목적어 역할하는 명사절 뒤에는 완전해야 돼. 니네 눈엔 뭐가 빠져 보이니? miss 뒤에가 뭐가 없어? 목적어가 없어. 그치? 우리가 예전에 그리워했던, 근데 문제는 그러면 얘가 목적격 관계대명사고 선행사 있다는 얘기인데 어디까지 가야 돼? 그럼 앞에 있는 동사밖에 없잖아.
이렇게 들어오십니다. 아, 요 성격 규정 되게 잘해주세요. 어. 이 that이 뭐다? 주의하실 거. 이 that은 명사절, 목적어 역할하는 명사절로 절대 이해하시면 안 된다. 무슨 패턴이 됐든 물어보실 수 있습니다. 정말 헷갈리기 좋거든. 어법에서 딱 내시기가 좋기 때문에 반드시 너네가 이 구조는 이해를 하고 있을게요. 체크 한번 해주시고. 어. 동사 다음에 that이면 너네는 반사적으로 목적어 역할하는 명사절로 갑니다. 그치? 근데 목적어가 없고 목적격 관계대명사인데 선행사와 떨어져 있어요. 동사가 하나밖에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머리가 너무 커지는 상황을 막기 위해서 뗀 거야. 체크되세요? 괜찮으실까요? 자, 이건 나올 수밖에 없다. 이 부분 꼭 체크하세요. 다른 that도 되게 중요하지만 요 that은 시험에 안 내실 수가 없어요. 상당히 매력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We hear 듣습니다. 자, 우리가 듣는데 more and more. 자, 요거 한 덩어리로 잡을게요. 뭐야? 점점 더 많이 들어요. And 그리고 hear and understand 이해를 하죠. More and more 역시나 박스로 잡으면 돼. 그냥 한 세트야. 점점 더 많이 듣고 점점 더 많이 이해합니다. with인데 자, 여기 with가 평범한 with는 아니시고요. with 다음에 with 내가 박스 쳤지, 노란 색깔. 그 다음에 each 명사, 그 다음에 listening ing, with 명사 ing 구조 잡겠습니다. 자, with 명사 ing면 제가 이거 뭐라 그랬냐면 with를 사용하는 특수한 형태의 분사 구문, with 사용하는 특수한 형태의 분사 구문 말씀드렸고 동시동작 나타낸다. 즉 앞문장과 동시에 일어난다 해서 가운데 있는 명사가 ing 하면서 각각이 들으면서죠. 여기서 each라고 하면 우리 각각이야. 우리 각각이 들으면서 점점 더 많이 듣고 점점 더 많이 이해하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어. 뭐뭐 하면서 체크되시나요? 자, 여기 조금 주의할 거는 제가 사소하지만 잡는데 이거 들어오시면 안 돼. 요 가운데 있는 명사가 we를 받아주는 패턴이시기 때문에, 그치, 우리를 얘기하기 때문에 뒤에 거랑 관계가 능동이야. 그래서 ing를 쓰는 거. 우리 각각이 들으면서 더 많이 이해하게 된다는 얘기야. 맞니? 그래서 listened. 자, 그리고 그럼 요런 패턴이야. 여기서 listened를 잡았다는 얘기는 두 가지 얘기하실 수도 있거든. 자, 요거 하나 일단 뭐가 안 된다? 그래, 피피가 안 돼. 수동이 안 돼. 하나 더.
여기다가 은근히 뭘 많이 놓으시냐면 listen이라고 하는 listen이라고 하는 동사를 그냥 놔버리신 경우가 생각보다 많으세요. 아니면 여기 앞에 each가 있으니까 뭐야? listens라든지 동사를 놔버리신 경우가 있는데 아니지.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with 명사 ing 구조예요. with 명사 ing. 어. 체크 한번 해주시고. 네. with 명사 ing 구조이기 때문에 ing랑 피피를 구분하시는 건 가장 기본적인 거. 그 다음에 최근에는 ing가 아니라 그냥 동사를 써놓으시는 경우도 은근히 많이 발견이 됩니다. 분사구문으로 이해해 주셔야 된다. 체크 한번 해주시고. 응. 자, 그 다음 문장이 사실은 칠 번은 별표 좀 쳐주세요. 네, 칠 번은. 왜냐면 이건 서술형용이거든, 사실은. 너네가 은근히 이런 거 되게, 그러니까 중학교 때 다 공부하신 건데 엄청 길게 들어오시는 문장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 생각에는 그래도 full 문장을 쓰실 줄 알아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요. 어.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뭐냐면 기본적으로는 때로는 the longer 박스 잡았어. 그치? 박스 잡았어. 그 다음에 the longer면은 지금 여기서는 이게 지금 틀렸다고 들어오신 걸 얘네가 잡아놨는데 잠깐만요. 어, 그럼 이걸 지우면서 갈게요. 이거 지워야겠다. 밑에 거 칠 번을 타겟으로 제가 조금 쓸게요. 칠 번. 칠 번 타겟으로 봅시다. 음, 칠 번을 타겟으로 볼게요. the 비교급. 그 다음에 the 비교급입니다. 그치? the 비교급. 그럼 이제 the 비교급이면 우리한테는 여기 이제 원래는 뭐 that이 들어왔는데 그걸 it으로 고쳐라는데 사실은 그 내용이 별로 중요하진 않고요. it으로 볼게요. 어, it 해놓고 보자. 자, the 비교급 하고 밑에 거 이제 the 비교급 이렇게 들어온 상태에서 the 비교급 그 다음 뭐다? 자, 주어 동사. 어순 일단 생각할게. the 비교급이 원하는 거는 보통 하나, 저, 제, 가장 첫 번째가 뭐냐면 어순이야. 항상 서술형 생각하셔야 돼. 특히나 긴 문장이면 더더욱 서술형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치? 긴 문장이 길면. 그 다음에 그럼 뒤에 거는, 근데 뒤에 거 지금 잘 보시면 뭐가 좀 달렸어요. 전치사 다음에 명사가 달리고, 자, 짝대기 일단 드러낼게. 왜냐면 짝대기는 삽입이잖아. 필수가 아니거든? 드러내. 그러고 나면 뭐가 돼? 주어 동사. 맞니? the 비교급 주어 동사, 컴마 끊어지죠. 그리고 the 비교급 주어 동사. 잠시만요.